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트레일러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은 블루버드 클래식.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011년식이고요. 11년에 제작돼서 국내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안에 취침 인원은 한 3인 정도에서 4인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트레일러예요. 지금은 제가 이 윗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펼쳐놨는데 낮추시면 주차 공간 안에 들어가는 그런 트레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낮추게 되면 요 정도 높이, 제 한 턱 밑에 요 정도 오는 높이의 트레일러입니다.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펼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펼쳐놨고요. 이제 펼친 상태에서 촬영하고 나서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외관 먼저 보시면 요 부분이 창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안에서 봤을 때 밖에가 잘 보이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저 위에 환풍구가 두 개나 달려 있어요. 그리고 앞에 가스통도 이런 식으로 두 개 배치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아웃트리거 되어 있고요. 측면부에 보시면 적재 공간 되어 있고 오디오, 그리고 출입문이 거진 카라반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다 접혀요. 통으로 접히게 되어 있어요. 저도 이런 모델 처음 봤기 때문에 어제 공부하느냐고 애먹었습니다. 그리고 창문 요 밖에서, 그러니까 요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넓은 창문이 이쪽 측면부에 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적재 공간이 하나 더, 그리고 외부에서 걸 수 있는 선반걸이 이런 거 잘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돌아볼게요. 후면부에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윗부분 보시면 여기 창문, 밖에 볼 수 있는 창문 이런 이렇게 원형으로 돼 가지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단부에 아웃트리거, 측면부로 돌아와 보시면 미국식 온수 보일러, 트레일러에 온수 보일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히팅, 전기 외부에서 충전하는 곳, 콘센트, 그리고 무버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하단부에 무버 되어 있습니다.
요거 난방기에 열기 배출구고요. 그리고 냉장고, 환풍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까지. 트레일러인데도 불구하고 카라반하고 별반 다른 게 없이 다 들어가 있네요. 외관에. 위쪽에 창문도 거진 뭐 꽉 채워서 다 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봤을 때 기간이 꽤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관리를 꽤 잘 하셨어요. 상태가 꽤 괜찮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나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는 입구에 요거 선 꽂이게 되면 외부 등도 삼각형으로 예쁘게 나오겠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하단부 보시면 수동 스텝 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입구에 여기 신발장 용도로 쓸 수 있게 수납함 되어 있고, 소화기, 오디오, 위쪽에 전자레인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전면부 보시는 거에 냉장고 한 90리터 돼 보여요. 90리터 냉장고와 싱크볼과 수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난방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접이식 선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방으로 쓸 때는 펴놓으시고 안 쓰실 때는 이런 식으로 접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요곳 눕게 된다면 위아래 생각하시면 한 190, 1900까지 키가 되셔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두 분, 그리고 제가 보는 그 앞쪽 지금 식탁으로 쓸 수 있는 4인 식탁 쓸 수 있는 저 자리에 두 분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네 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트레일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요 설명드린 블루버드 클래식 요 차량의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납산 배터리 200, 한전 충전기 20, 애드우드, 미국식 가스 히터, underbed 에어컨 되어 있고요. 환풍구 2개, 개수대, 청수 40, 냉장고 60리터, 전자레인지, 그리고 후방 카메라, 우버, 가스통 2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고객님 제시하신 판매가는 800만원입니다. 800만원이면 제가 생각하기에 꽤 가성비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